안녕하십니까. 연극배우 이정현입니다. 여러분들이 이 악마 요기 여고생을 원하시길래 이렇게 악마 여고생 복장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태까지 정말 죄송한 말씀인데 시간이 너무 없고 연습이 많아서 Q and A 영상을 지금 만들었습니다. 그 점도 정말 죄송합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Let's go! 제 나이는 짱구 엄마랑 동갑인 스물아홉 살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 주변에 유튜브를 하시는 분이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네, 너무 좋아합니다. 성대모사 하는 걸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이걸 학교 와서 한 거예요. 근데 선생님이 그걸 보시고, 야, 너 연기하면 정말로 잘하겠다. 그런 말을 듣고 한번 연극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한 번도 현타가 온 적이 없어요. 그 옛날에는 그 메이드 역할을 한 적이 있어요. 그 오이시쿠나레. 후리 후리 사카 사카 모에 모에 오이시쿠나레 오이시쿠나레 모에 모에 뀨. 글쎄요, 저는 제 영상이 모두 다 재밌었어요. 하나만 고르라고 하기에는 좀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그래도 제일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게 그거였는데, 그 호박고구마 아세요?
호박 호박 고구마 호박 호박 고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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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 호박 맛나는 노란 고구마.
아, 재밌다, 설레인다, 즐겁다 라는 감정이 있고, 가끔은 피곤해도 영상은 꼭 찍, 찍어야지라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나이 간 데까지 평생 하고 싶어요. 연극이랑 함께 제가 진짜 나이 들어서 이 세상을 떠날 때까지 하고 싶습니다. 제 나이는 아까 말했듯이 짱구 엄마랑 동갑입니다.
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초밥이랑 스파게티예요. 가끔 뷔페 가면 초밥이랑 스파게티만 먹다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좀 다른 것 좀 먹어 그랬는데 그래도 저는 초밥이랑 스파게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제 취미요? 제 취미는 운동인데 그 중에서도 복싱을 제일 좋아해요. 제가 그 처음으로 했던 공연이 영웅이라는 공연이거든요. 근데 거기서 제가 그 학교 폭력 피해자예요. 피해자인데 괴롭힘을 당하다가 결국에 저를 괴롭힌 친구한테 복수를 하는 내용이에요. 저는 대부분 좀 교육연극 위주로 했습니다. 앞으로도 또 이런 공연 많이 할 거니까 제가 나중에 공연하면 공지해 드릴게요. 재즈를 제일 좋아해요. 그냥 쉬고 싶을 때 재즈 음악 듣고 눈 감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거든요. 아니, 없어요. 아, 저는 일본어 사실 못해요. 그냥 들리는 대로 몇 개 주워 들은 것 뿐이지 그렇게 잘하지 못한답니다. <laughs> 항상 여자예요, 남자예요 물어보시는데, 자, 여기서 정말 정확하게 밝히겠습니다. 저의 성별은 입니다. 이제부터 헷갈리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자, 오늘 이렇게 큐 앤 에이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 아쉽게도 저한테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답을 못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. 하지만 제가 또 다음에 또 만들게 된다면 전부 다 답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